안녕하세요. 윤들닷컴 이동윤 대표입니다. 오늘 예제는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 남겨놓으신 댓글을 제가 한 분을 보고요. 그 댓글의 내용을 컨텐츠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남자 얼굴이 가려져 있죠? 우리가 영상을 촬영을 하다 보면, 뭐, 다른 사람의 얼굴이라든지, 아니면, 뭐, 지나갈 때 어떤 차량의 번호판이 선명하게 찍혀 있다든지, 그래서 그것들을 가려야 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자이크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캐컷에서는 모자이크를 할수 있는 방법이 한 3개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쭉 여러 가지 기법들을 한번 써서 만들어 봤는데, 한 3개 정도를 여러분들이 다 배워 놓으시면, 어 적재적소에 알맞게 쓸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처음에는 어, 제가 난이도를 조금 조금씩 쉽게 해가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릴 건데, 제일 처음에 했던 방식은요, 어, 가장 수동 방식이라고 볼수 있는데, 얘가 가장 정교해요. 정교. 자, 얘는 방법이요. 밑에다가 이제 마스크를 해야 되는, 네, 모자이크를 해야 되는 영상이 하나 있다고 치면, 어, 이 부분은 길면 길수록 사실 힘든 거는 맞거든요. 힘든데 굉장히 정확하게 할 수는 있으니까 마스크를 이 모자이크를 적용할 구간을 좀 짧게 잡는 게 아무래도 작업하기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한번 보실게요 자 제일 처음에 이 부분은요 가장 난이도가 있는 건 아닌데 좀 손이 가요 손이 많이 가는데 가장 정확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얼굴을 가렸죠 자 그리고 플레이 한번 해보면 정확하게 모자이크 영역이 정확하게 저 남자의 얼굴을 따라가면서 어, 얼굴을 잘 가릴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가리는 영역 자체가 선생님을 이 선생님이거든 교실이라서 네, 선생님 배운데 선생님 얼굴은 나와도 되는데 나머지 아이들 얼굴을 전부 다 가려야 된다 그러면 이 경우에는 이 모자이크 영역을 반전시켜 버리면 됩니다 물론 교실의 일부도 가리겠지만 일일이 한 명씩 얼굴을 다 가리는 행위들은 굉장히 힘든 일이니까 차라리 그냥 얼굴만 까놓는 게더 나을 수도 있고요. 자, 두 번째 케이스는 트래킹이라는 기법을 이용해서 이 모자이크 영역이 선생님의 원래 얼굴을 추적하는 방식으로 만들었는데, 얘는 소프트웨어가 처리를 해요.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잘될 때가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잘안될 때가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시 해볼게요. 자, 뭔가 되기는 되는데. 뭔가 약간 어색해요, 그죠? 살짝 못 가리는 부분도 발생하거든요. 자, 제일 마지막 케이스는요, 어, 얼굴에다가, 캐컷에서 제공하는 스티커 중에서, 이렇게 모자이크처럼 생긴 스티커가 있어요. 그거를 선생님 얼굴에 붙여가지고, 트래킹 처리를 한 겁니다. 자, 얘도, 뭐, 어느 정도는 이제 덮어주기는 하는데, 원래 이미지가 아니라, 그냥 모자이크, 모자이크 모양인 스티커거든요. 그걸 이렇게 얼굴에 붙여놓는 방법. 이런 스티커를 붙여놓는 방법 세 가지를 썼습니다. 자 이제 하나 하나씩 설명드릴 건데 설명은 제일 쉬운 거부터 역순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찍혀 있는 어, 키프레임만 봐도 징글징글 하잖아요, 그죠? 예, 여기들은 키프레임이었거든요. 이것들은 자 한번 처음부터 시작을 하도록 해볼게요. 자 일단은 제가 싹다 지우겠습니다. 기존 에 있는 거는 다 지워버리고 소스는 하나 불러왔는데 이 소스는 어, 마찬가지로 팩셀스닷컴에서 가지고 온 거거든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자 영상이 너무 기니까한요 정도만 합시다 요 정도. 제가 아까 10초짜리 샘플을 만들었는데 너무 길었어요. 자요 정도만 한 5, 6초만 하고요. 자이 소스가 하나 있다고 쳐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편집을 하다가 모자이크를 할 부분이 있겠죠. 그럼 그 모자이크 할 부분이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그러면 여기서는 컨트롤 B. 컨트롤 b 이렇게 싹둑싹둑 잘라서 여기만 모자이크 처리를 하면 됩니다. 굳이 통째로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자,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한 6초 정도 준비를 했어요. 자, 그리고 이 바로 위에다가 컨트롤 c, 컨트롤 v 한 다음에 바로 소스를 하나 더 붙여요. 그래서 위치를 이렇게 딱두 개가 일치하게끔 붙여 주시면 됩니다. 자, 그다음에 내가 모자이크 처리할 영역이 여기가 이제 됐잖아요. 그죠 그러면 두 개가 동시에 겹쳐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 겹쳐져 있는 상황에서 편집 효과에 가시면, 동영상 효과 안에서, 동영상 효과 안에서, 기본에 가시면요. 이 안에 마스크 기능이, 마스크라는 게 아니고, 뭐, 모자이크 기능이 이 안에 들어있어요. 쭉 찾아보시면, 조금 밑으로 내리면 여기 모자이크라고 있죠? 얘를 선택을 하면 다 가려버리거든요. 자, 나 이걸 쓰겠다 고 적용을 시킵니다. 그리고 모자이크로 가려질 영역 전체에다가, 이렇게 덮어줘요. 그리고 이 모자이크는요, 여러분들이 수치를 조정할 수가 있는데, 이흐리 흐리게라는 정도 있죠. 얘를 높이거나 낮추면 조절을 할수 있어요. 그래서 제일 낮추는 게좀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잘좀 실눈을 살짝 뜨면 형태가 보이기도 하는데 그걸 조정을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 상태까지 유지를 해요. 자, 그리고 이 모자이크가 여기도 적용되고 여기도 적용돼 버렸거든요. 그래서 얘를 여기만 적용을 시킬 겁니다. 두 개를 동시에 선택을 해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복합 클립으로 만들면 한 덩어리가 돼요. 모자이크가 먹은 상태에서 영상이 돼버리는 거고 밑에는 영향을 안 미치죠. 자, 이 상태를 만들고 여기서 마스크를 가요. 그리고 사람 얼굴은 둥근 형태니까 그냥 원을 꺼내 주시고요. 원자이 상태에서 크기를 조금 줄여요. 그리고 이 정도까지 덮어 주시면 얼굴을 딱다 덮겠죠. 자 이렇게 일단 만들어 놓은 게1차고요 자 얘는 늘고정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다 해버리잖아요. 그럼 영상이 처음부터 끝까지 저기에 그냥 늘 있는 상태가 돼 버리거든요. 저게 따라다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뭔가 작업을 좀더 해야 돼요. 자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로, 자 제가 쉬운 것부터 한다 고 그랬잖아요, 그죠? 자 얘를 이렇게만 일단 정확하게 화면 밖으로 이렇게 나가시면 좀 곤란하고요. 이렇게 정확하게 맞춰놓으시고, 자 여기서 상태를 확인하면 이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 상태. 그래서 이 마스크가 적용되어 있는 이 레이어 있죠? 이 레이어가 아래쪽 레이어에 붙어서 다니는 트래킹 기능을 쓸 겁니다. 딱 붙어 다니는 트래킹 기능. 자, 효과는 제일 앞에서부터 쓸 거니까, 자, 효과는 앞에서부터 쓸 거니까 앞에 맞춰 놓고요. 모자이크가 적용되어 있는 영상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동영상, 속도 애니메이션 트래킹이라고 있죠? 자, 이 트래킹을 선택을 해요. 이 트래킹은 동영상일 때만 어, 나오기도 하고요 뭐 스티커일 때도 나오고 음, 이게 있으면 쓸수 있는 겁니다 자 모션 추적을 눌러, 눌러주시고 이 모션 추적의 대상을 누구로 하느냐면 뭐 머리로 이렇게 세팅을 하셔도 되고요그 다음에 얘를 좀 이렇게 크게 해서 약간 요렇게 머리를 감싸는 정도로만 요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몸통을 이렇게 다 덮어도 되는데 이걸 몇번 테스트 해봐야지 정교하게 됩니다 처음, 처음에는 잘안되더라고요자 요렇게 머리 부분을 다 덮을 수 있도록 요 부분을 추적을 해라라고 맞춰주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확대하고 거리가 있는데 요것들이 원래부터 켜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리고 방향도 뭐 백워드, 포워드 이런 것들이 다 켜져 있는데 이게 기본 상황이에요. 이걸 한번 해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없음으로 했다가 다시 한번 얘를 껐다 켰다 해가면서 될 때까지 해봐야 됩니다. 자, 제 앞으로 두시고 시작 누르면 이제 추적을 하기 시작해요. 추적을 하면서 갑자기 추적하는 노란 네모 있죠. 이 노란 네모가 갑자기 탁 커지면서 사람의 몸만큼 커지기도 합니다. 이거는 중요한 건 아닌데, 이 모자이크가 되어 있는 이 마스크 있죠. 이 마스크가 잘 따라가고 있으면 아무 문제 없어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게 튀거나 위치가 바뀌거나 하는 문제가 있거든요. 예, 그때는 만약에 좀 잘못됐다 그러면 없음으로 한번 해 주시고요. 다시 모션 추적을 눌러서 이번에는 이 확대나 거리 중에 뭐 예를 들자면 얘나 얘를 한번 꺼보는 겁니다. 하나씩만 켜놔도 되고요. 그리고 다시 얼굴에 맞춰 놓았어요. 이 정도. 자, 그리고 한번더 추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하다 보면 조금 조금 조금씩 좀 이상해졌죠, 이제는. 밑으로 많이 내려오잖아요. 이러면 이제 취소를 하는 거예요. 잘못된 거죠. 다시 앞으로 보내놓고 취소를 하고요. 어, 이 중에서 이 거리는 끄면 안 되겠구나. 확대만 일단 꺼보자. 자, 이렇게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추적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맞춰놓고. 그러니까 이게 언제 잘 될지 이게 확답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컴퓨터가 알아서 해주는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적당히 다시 맞춰놓고 또 해보는 거죠. 자, 또 추적을 시작합니다. 이것도 또 이상해지잖아요. 그죠? 얼굴 밑으로 내려와 버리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다보면 이 성능이 이제 저하됐다고 알림 메시지도 막 이렇게 띄우고 있어요. 몇번 똑같은 짓을 반복하다 보니까. 자, 끄고 다시 모선 추적하고 둘다 닫히고 다 둘다 닫히고 다 아까 상황이 좀더 괜찮았죠. 근데 이거를 제가 일부러 안 되는 상황을 보여 드리는 건 아니고요. 할 때마다 조금씩 다르게 나와요. 샘플도 조금 다를 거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져 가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정을 하라는 겁니다. 어떻게 할지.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눌러 볼게요. 제일 처음에 제가 보여 드렸을 때는 굉장히 잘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도 여전히 잘 되는지를 한번 봅시다. 자, 저 원형 모양이 약간 몸 밑으로 내려오기는 했는데, 뭐, 얼굴을 안 덮고 있거나 하는 문제는 지금 없는 것 같고요. 적당히 이제 확대도 되고, 거리도 맞춰가면서 얼굴이 드러나지 않게끔 잘 조정을 했습니다. 어, 자, 여기까지 하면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부분에 가면, 목이랑 얼굴이 약간 빗나가는 부분도 존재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요. 아직까지는. 자, 얼굴 적당히 다 가렸죠? 자, 요렇게 하는 게, 가장 이제 일반적인 방법이고요. 조금 다르게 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요 소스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옆에다 하나 깔고요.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뭐 마스크나 이런 게 없는 거예요. 그냥 일반 영상입니다. 일반 영상을 가져다 놓고 이 위에다가 사람 얼굴을 가릴 만한 스티커를 하나 꺼낼게요. 자 스티커 대메뉴에서 스티커를 가신 다음에 여기 스티커에서 쭉 내리면 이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도 이 예제를 하기 전에 일일이 다 뒤져보고 적당한 게 뭐가 있을까 한번 찾아봤는데, 커버업이라는 카테고리에 가시면요. 자, 이런 다양한 얼굴 모양만 오려낸 것들이 있습니다. 커버업에 가시면, 여기 보면 이런 모자이크들이 있거든요. 동그라미 모양, 네모 모양, 컬러가 있는 네모, 아니면 이런 이제, 이런 <laughs> 얼굴들, 이런 것도 뭐 고양이 얼굴, 이런 것도 올려도 됩니다. 자, 뭐, 나머지 이런 거 올리면 좀 사람 놀리는 거 같잖아요. 그죠? 이런 거 올리면. 그래서 요거는 제외하고 그냥 요걸 선택을 할게요. 나 이거 쓸 거야. 하고 추가를 하면 이 모자이크 모양의 스티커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거를 적당한 크기로 사람 얼굴에 올려놓고 이 스티커의 길이가 원래는 5초만 생성이 되거든요. 이걸 쭉 잡아당겨서 필요한 만큼 이렇게 덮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스티커를 추적하기 위해서 트래킹이라는 걸쓸 거예요. 자, 트래킹 맞추고 아까 거 똑같이 얼굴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맞춰 놓고 이렇게해 놓으시고 시작 누르면 똑같이 이제 추적을 들어가는 거죠. 근데 얘는 뭐 뒤에 원래부터 있는 영상을 모자이크 하는 게 아니라 모자이크 모양의 스티커를 그냥 붙여서 따라가게 만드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뭐 언뜻 보면 조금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게 무슨 모자이크지 좀 이상한데. 흑백도 아니고 흑백 영상이 아닌데 왜 흑백이야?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자, 하지만 잘 가려졌습니다. 사람 얼굴 가리는 게 목적이었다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자, 얘를 만약에 버리고요. 다른 걸로 한번 해 볼까요? 자, 여기 보면 뭐 이런 거 한번 올려 볼까요? <laughs> 놀란 고양이 아니면 학생들한테 화난 고양이 한번 해 봅시다. 요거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laughs> 아, 죄송합니다. 좀빵 터졌어요. 제가 갑자기. <laughs> 자, 요거 적용하고, 그 다음에 얼굴에다가 이렇게, 코를 기준으로 잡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만 약간만 해놓으시면 될 거예요. 자, 하면, 화난 얼굴, 고양이가 이렇게 따라다닙니다. <laughs> 자, 고개를 돌리거나 할 때도, 물론 그 변화는 없습니다. 그냥 이대로 스티커처럼 따라다니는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만들어서, 간단하게 적용할 수 있는 게두 네, 번째 방법입니다. 요거는 약간 위트가 있죠. 어, 위트가 있는 그런 내용인데, 이덮혀서 가리는 사람에 따라서 이게 신뢰가 될 수도 있으니까 네, 주의해서 쓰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방법은요. 요게 난이도가 좀 제일 있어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영상을 복사해서, 자, 요 영상에다가 바로 한번 해볼게요. 자, 과정은 아까하고 똑같습니다. 첫 번째 과정하고 똑같이, Ctrl C, 컨트롤 V 에서위 하나 더 올리고요. 그다음에 여기다가 편집 효과, 그다음에 모자이크 적용하는 거가 똑같아요. 자, 모자이크를 여기다가 적용을 하고 필요한 만큼 쫙 덮어 주는 것도 동일해요. 자, 두 개를 동시에 선택하고 어, 이게 필요하다면 이 모자이크의 수치도 여러분들이 조정을 더 하시면 됩니다. 자, 두 개를 동시에 선택을 해서 세개 선택 안 되고 두 개만 얘랑 얘랑 자, 개를 복합 클립으로 하나 만들고요. 이 상태에서 다시 제일 처음에 가신 다음에 마스크로 얼굴을 영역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원을 선택하시고 그다음에 사이즈 적당히 조절해서 얼굴에 약간 뭐 이렇게 길게 할 수도 있습니다. 위아래로 타원형으로 얘를 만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사이즈 적당히 조절해서 이렇게 덮었습니다. 자이 상태에서요. 아까 전에는 어떻게 했죠? 트래킹으로 했잖아요. 근데 트래킹으로 하지 않고 이제는요. 직접 이 마스크의 키프레임을 사용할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얼굴을 가리는 게 아니라 반대를 가릴 거다면 요 이렇게 하면 또 반대가 가려지기도 합니다. 저는 얼굴을 가릴 거니까. 자, 얘를 누르면 위치, 회전, 크기가 동시에 키프레임이 먹어요. 얘를 누르면 자 그다음부터는 얘를 누를 필요는 없습니다. 자 필요한 만큼 이렇게 조금 이동을 해요. 자 처음에는요 확대를 하지 말고 축소를 좀 해놓고 합시다. 조금씩 움직입니다. 요만큼 움직여놓고요. 자 이렇게 살짝 당겨요. 또 요만큼 움직이고요. 또 이렇게 맞춰줍니다. 자 이거를 처음에는 이렇게 좀 듬성듬성한 느낌으로 이게 축소가 되 있는 상황이니까 실제로는 이 사이의 거리가 확대를 하면 멀겠죠. 자 이렇게 듬성듬성 개념으로 덮어씌워줘요. 개념은 아시겠죠? 이 마스크의 영역 자체를, 마스크가 가리는 영역 자체를 움직이는 거예요. 마스크가 적용된 영상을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마스크의 위치를 이렇게 사람이 직접 트래킹을 하는 거죠. 추적을 해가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일일이 한땀한 땀, 한 땀. 별로 변화가 없어도 조금 조금씩 움직여 이 놓으세요. 갑자기 이 사람이 확 움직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한땀한땀다 맞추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일 마지막까지 이렇게 움직여놔요. 자, 그 다음에 얘를 확대를 조금 더 합니다. 그러면 이 키프레임과 키프레임 사이가 보이잖아요. 이 사이에서 변화값이 갑자기 크게 확 움직이는 부분이 발생하거든요. 그것들도 이제 좀 다듬으셔야 돼요. 자, 얘를 앞으로 좀 당겨놓고, 앞에서부터 이렇게 다듬, 다듬어서 나가면요. 한 칸까지는 별로 문제가 없죠. 이까지 문제가 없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나머지 칸들 사이에 문제가 없다는 건 아니에요. 플레이를 해서 한번 보면 갑자기 탁 움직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 멈춰가지고 상황을 확인을 이제 한번씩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찔끔찔끔 움직여 가면서 뭔가 이 부분이 잘못된 데였는지 한번 확인을 쭉해 주시고요. 중간에 혹시나 튀는 부분이 있다면 그 튀는 부분이 만약에 발생했다 치면 여기에서 얘를 한번더 이렇게 조정해 주시면 지하라서 이렇게 키 프레임이 또 생기거든요. 이렇게 또 건너가서 이 사이에 한번 보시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쭉 정리를 하면 일일이 한땀 한땀 다 땄지만 생각보다 마스크로 가려야 될 영역이 그렇게 만약에 많지 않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일일이 한땀 한땀 처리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모자이크로 덮어야 할 범위가 많으면 많을수록 좀 쉬운 방법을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범위가 많지 않다. 아 어, 아니면 사이즈가 좀 크다. 음, 얼굴이 많이 노출되어 있는데 많이 가려야 된다. 그럴 때는 이렇게 한땀한땀 한땀 처리하는 방법 두 가지를 포, 복합적으로 이제 쓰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요, 어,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질문하셨던 내용 중에 일부를 강의로 한번 만들어 봐야지 그냥 저는 단순하게 강의로 만들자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모자이크에 대한 질문이 나왔다 그러면 이걸 두루두루 어떤 케이스가 발생하더라도 이 방법 저 방법 여러분들이 다 배워서 거기에 맞게끔 응용력도 기르고 적재적소에 활용할 수 있는 스킬을 일단 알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세 가지 방법 정도를 한꺼번에 다 이렇게 캣컷에서 할수 있는 것 위주로 해서 정리를 해서 강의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강의가 좀 도움이 되셨고 좋았다 싶으시면요. 좋아요, 구독 한번씩 눌러 주시면 돼요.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시고 영상만 보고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그래도 영상을 보고 가셔서 대단히 감사하지만 한번씩 구독 눌러 주시면 제가 또 영상을 만들고 하는데 더 힘이 날수 있겠죠. 예, 한 번씩 구독 눌러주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으로 남겨주시면 그 예, 질문을 다시 영상으로 만들어 아니면 어, 남겨 드리든지 아니면 댓글로 남겨드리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윤들닷컴의 이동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